자, 시작할까요? 자, 여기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십일월 이일 세 번째 임장지에 왔습니다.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에 있는 빌라인데요. 이 물건은 신탁회사에서 내놓는 신탁 공매 물건입니다. 그 물건 번호로, 물건 관리 번호를 보시면은 가운데 그 세 그룹으로 세 단위로 나와, 나와 있는데 가운데 단위가 다섯 개면은 압류재산이고 나머지 거는 압류재산이 아닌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신탁 공매로 나온 거고요. 어, 현재 수의계약으로 나왔습니다. 수의계약은 일방적으로 매수자가 원하면은 그 일반 경쟁 입찰이 아니라 어, 임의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. 어, 여기 들어오다 보니까 진입로가 그 차가 두 대가 교차도 되고 진입, 진입하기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는 빌라입니다. 어, 이백이 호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현재 전용 면적은 오십칠 점 오삼 제곱미터고요. 이 물건이 그 주변의 시세를 조사해 보니까 약 한 일억 오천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, 있을 것 같은 물건이었습니다. 현재 일억 칠백에 나와 있죠. 그러면 신탁공매 제일, 어, 우리가 세 가지, 어, 등기부 등본하고 신탁 원부하고 또 하나 공고문을 세 가지 잘 보셔가지고 이 물건의 권리관계라든지 과연 우리가 어떤 금액을 더 안전마진을 고려해서, 어, 가-, 감안해서 들어갈 건지 그런 것만 잘 하게 되면은 별 어려움이 없는 물건으로 보입니다. 지금 가스나 도시가스나 그 우편함을 보니까 도시가스는 현재 밀봉되어 있거든요. 아마 도시가스가 체납, 뭐, 금액을 안 냈던지 아니면 사람이 안 살고 있던지 현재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후자 쪽인 것 같습니다. 사람이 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, 어, 이백이 호가. 그리고, 어, 수도요금도 현재 고지서가 많이, 어, 내라고 독촉장이 여러 장 있는데 수용을 안, 안 해, 안 해놓은 걸 봐서는 수도도 현재 그 사용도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 물건은 특, 어, 총 오 층 중에 이 층이, 이 층이죠. 현재 일 층에는 어, 플로티, 어, 구조되어 있고요. 현재 어, 빌라, 어, 네 개 층에, 어, 형성되어 있고, 그 중에 이백이 호고, 어, 최초 그 감정가는 일억 삼천삼백에 나왔어요. 일억 삼천삼백에 나왔는데, 어, 현재 그 일억 칠백, 약 일억 칠백의 수의계약으로, 어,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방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. 이백이 호죠. 주방이 하나에 들어가시면은 여기가 이제 다용 그 거실 주방 겸 하고 방이 세 개로 존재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은 하나이죠. 거실 주방에 하-, 하나 있고, 그리고 베란다가 발코니 베란다가 앞에 있고요. 그다음 신탁, 신탁 물건은 뭐 권리관계를 다, 다 인수를 해야 되는 사항들이 다 일반적이라, 어, 등기부 등본을 봐가지고 참고 정도만 해야지, 여기에서 이대로 이 조건대로 그대로 우리가 인수해 놓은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, 어, 감안을 하고 어, 매수를 해야 될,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소유권 이전이 김땡땡 씨가 됐죠. 어, 칠십육 년생 김땡땡 씨가 됐다가, 어, 그 신탁회사에서 가져갔습니다. 신탁원부는 요거고, 아까 지금 우리가 신탁원부 발급 받았었죠. 이 신탁원부가 현재 등기소에 등기, 등기국에, 여기는 인천이니까 인천지방법원의 등기국에 가가지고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남동구에서, 여기가 현재 남동구 장수동이죠. 남동구에서 어, 압류가 되어 있습니다. 압류 지방세 압류가 되어 있으니까 요것도 당해세가 되겠죠. 만약에 권리분석을 한다고 하면은. 또 우리 입장에서는 어, 이 물건을 갖고 돼, 가, 가져오게 된다면 요, 이 갑구는 우리 권리관계와 상관이 없고 채권이기 때문에 우리하고 상관없는 부분이 되겠죠. 물권 이제 을구에 관련돼서 보겠습니다. 을구에 보면은 다 권리관계가 다 해제가 됐습니다. 권리관계가 해제가 됐기 때문에 그 우리가 인수해야 될 뭐 부분이 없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최종본을 보겠습니다. 요약본이죠. 요약본이 아, 요약본이 없네요. 그 현재 여기, 여기, 여기 지역은, 해당 지역은 토지이용계획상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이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까지 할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. 건축물 대장을 보겠습니다. 해당 호수의 건축물 대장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위반 건축물이 없는 거고, 현재 그 부동산 신탁에서 소유, 그 신탁에서 가, 가지고 있고, 이천십육 년도 산이죠. 이천십육 년도 육 년, 칠 년 된 건물인데, 아니, 변동, 아, 변동이고,
음? 아니요, 아니요. 네, 이천, 이천구 년.
아, 이천구 년이군요. 이천구 년도. 이천구 년이니까, 어, 십삼 년 정도 됐습니다.
십삼 년.
그리고 요 물건은 이천십육 년도에 신탁에서 가져왔네요. 꽤 오래됐네요.
음, 십육 년,
신탁 물건.
음.
육 년
오랫동안 갖고 있었습니다. 신탁회사에서.
음.
이천구 년도에 그 신축을 한 거고요. 대상도 뭐 위반 건축물이라든지 별다른 사항이 없으니까, 어, 건축물 대장상에는 큰 하자가 없어 보입니다. 그 현재 유, 유, 유 땡땡 씨가 전입세대 열람상에는 현재 살고 있는 걸로 돼 있, 있는데 이천이십 년, 아, 이천십육 년도에 전입을 했습니다. 상당히 오랜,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, 이천십육 년도에 전입을 했다 하면은 이천십육 년도에 뭐 신탁에서 소유권을 넘겼단 말이죠. 그 유땡땡 씨는 아니잖아요, 소유자가.
네.
그때 아마 임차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시간상, 시간상으로 한 육 년, 칠 년 흘렀잖아요. 뭐, 어, 이거를 다른 데에서 또 전, 이, 이분이 다른 데 이사 가가지고 전입신고를 안 한 상, 보통 퇴거도 하-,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서류 정리가 안 돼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죠.
얘도 마찬가지로 개인전에 대한 부분에 대한 건 해당은 되는 거예요.
전혀 안 되죠.
아, 그것도 의미가 없어요?
네, 전혀 안 돼요. 계, 계약 인도 전입에 어떤 대항력 같은 것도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죠. 신탁, 신탁 공매는 일반 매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그 담당자 정보가 나와 있거든요. 신탁회사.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은 전화를 하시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담당자 현재 나와 있는 담당자가 퇴사를 했습니다. 퇴사를 해가지고 다른 담당자가 어, 있거든요. 그 담당자한테 문의를 해보시면 될 거고 전화번호는 삼사공사에 공이삼사공사에 삼오오오입니다. 그 전화번호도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, 그 전화로 어, 전화를 해보셔가지고 어, 신탁 이 본부 오 팀 박땡땡 주임입니다. 그분하고 통화를 해보시면은 이 물건에 대해서 좀 더, 어, 다른 사항, 궁금한 사항 있으면 그쪽에 문의를 해보되 크게 나올 내용은 없습니다. 신탁회사에서 담당자들한테서. 혹시 이상, 이제 요 물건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보셔도 될 것 같은데? 그러면 얘 같은 경우.